지금 남산에 나왔는데요. 이쁜 언니랑 동생이 제가 세워져 있는데 지금 여자들의 자전거. 일단 이거 트렉은 여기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이수인이요. 이요.
네, 수인 씨의 자전거입니다. 이것 모델명이 뭔가요? 저 트렉은 잘 몰라서.
어, 트렉 에몬다라고 해요.
에몬다. 음, 이 휠은 마빅이네요.
네, 마빅이에요. 휠을, 휠이, 휠을 바꿨을 때 제일 그 효과를 많이 볼 수 있다고 해가지고 자전거를 좀 실력에 비해 잘 타고 싶어서 휠을 바꿔봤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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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효과를 봤나요?
네, 봤어요. 그 전에 휠이 너무 이제 네, 알루는 아니었는데 좋지 않았던 것 같아요.
아, 알루 휠? 네.
탈 땐 몰랐는데 바꾸고 보니까 더 실감하게 된 느낌?
음, 네. 이 자전거, 이 자전거는 언제 사신 거예요?
이 자전거는 작년 7월에 랩 306이라는 곳에서 구매를 했어요.
네. 네. 아, 랩 306 연남동 쪽에 있는 건가요?
상수동이요.
아, 상수동.
네, 거기에 이제 상 사장님이랑 조 사장님이라는 분들이 계신데 그분들에 대한 신뢰도가 높거든요.
네. 네. 네.
제가 그래서 그분들의 추천으로 어, 제가 구매할 수 있는 입문용 자전거를 소개받아서 구매했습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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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자전거를 타, 타게 된 계기가 있나요?
어, 자전거를 타게 된 계기는 어, 제 남편이 자전거를 너무 타고 싶어 하는데 같이 타고 싶어 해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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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같이 입문해?
네, 권유받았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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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타게 됐습니다. 원래 운동을 잘 안 하는데 그 덕분에 좀 운동을 하면서 지금 한 1년 반째 재밌게 타고 있어요.
네. 음, 남편분이 제 유튜브도 보여주셨다고 하시던데.
네, 자전거 타게 하려고 어, 또래 여자분, 또래 이제 여성 라이더분들을 막 소개해주면서 너도 탈 수 있다고.
네. 네. 어, 제, 제 유튜브 보고 혹시 좀 입문에 도움이 되셨나요?
완전 도움이 됐어요.
아, 정말요?
제가 회사 갔다 오면은 맨날 틀어져 있었어요.
네. 아, 진짜요?
스마트 TV로.
어, 네. 굉장히 영광입니다.
네.
지금 자전거를 구경을 해보면, 자전거 사이즈가 뭐지?
자전거 사이즈 5, 2 사이, 5, 2 사이즈예요.
52예요?
네네.
키가 좀 크신가 봐요.
저 168?
음, 굉장히 장신이십니다.
네. 네네. 자전거를 좀 작게 타는 게 좋다고 말씀하시는 분 알기 전에 구매를 했- 했어요. 근데 그냥 잘 맞게 타고 있어요.
음, 팔다리가 기셔가지고 52도 충분히 맞을 것 같아요.
감사해요.
<laughs> 뭔가 말투가 굉장히 매력적이시네요. <laughs> 뭔가 말투가 힘이 없는 것 같은데 할 말을 다 해주시는 그런 말투.
네, 영광이에요. 지니 라이더, 지니 Riding에 출연하게 되다니 성덕입니다.
아닙니다. 저도 저도 영광입니다. <laughs> 여기도 파워 미터는 있나요?
전 파워 미터 없어요.
아, 없어요?
그리고 파워 미터를 중요하다고 말씀을 많이 해주시는데 아직 그렇게 관심이 많이 가지.
어허, 네. 음. 음. 이거는 뭐지?
모르겠어요.
아, 원래 있는 거죠, 이거는?
네, 그런 것 같아요.
뭔가 추 같은 게 달려있네요.
네.
음, 디스크 브레이크 울테그라 이고
네. 아, 이번에 컴포트링으로 바꿨어요.
체인링을요?
네네. 미르컴백 쓰다가
아, 그 효과가 있나요?
오늘 처음 타봤는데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Uphill에서?
네.
좀 페달링이 가벼워진, 아.
있다고 하니까 있는 것 같아요. 부드러워진 것 같아요. 네.
안장은 여성용인가요?
네. 제가 좌골이 좀 큰 편이라 가지고 큰 사이즈로 샀어요.
미믹, 파워 미믹? 음.
추천받아가지고.
음. 무게는 어느 정도 될까요?
이게 8, 8kg?
8? 진짜요? 꽤 무겁네.
네네. 아, 잠깐. 진우 씨, 이거 내 거 몇 킬로지? 자전거 몇 킬로예요, 제 거? 제 자전거 몇 킬로인지 아세요?
몰라. 8, 한 9, 8, 9kg 되지 않을까?
진우 씨 자전거 몇 킬로예요?
제 거는 7점
네.
너무 안.
초반이었어요.
자기 위주예요.
지금 와이프 자전거는 지금 이 마른 사람한테 8, 9킬로 타게 하고.
네. 자기 위주입니다.
네. 잘 타던데 그래도?
아까 서벨로 그 그림이고요.
잘 올라가던데?
이거는 얼마 주고 사셨나요?
500.
이거 휠 제외하고 이제 뭐 원래 구성이 500만 원 정도.
음. 아까 진우 씨 자전거는 천만 원이라고 했는데?
네, 이런 식이에요.
아, <laughs> 남편들이 다 이런 식이군요.
네, 이런 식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전거 타면 좋은 점은?
어, 일단 다양한 사람들을 만날 수 있었다.
음,
제 이제 항상 회사에서 일하고 비슷한 친구들만 뒤에 뒤에 네, 지낼 기회가 살다 보면 많은데 그리고 하는 직종이 또 그렇다 보니까 조금 특성상 그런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없고 그게 되게 좋다고 생각하면서 지냈는데 자전거 타면서 이제 다양한 일을 하고 다양한 생각을 하시는 분들을 접할 기회가 많이 생기면서 그게 재밌더라고요.
네. 맞아, 맞아. 네. 네. 음.
운동도 운동인데
음, 운동은 별로 관심 없으시고.
예, 운동은 제가 하고 싶을 때 재밌게 하고 싶어요.
음, 알겠습니다. <laughs> 우리 뭔가 둘 다 말투가 힘이 없어.
맞아 맞아.
근데 말을 너무 잘해서
아 글쎄.
어, 수인 씨 근데 내가 아까 말했어. 되게 말, 말투에 힘이 없는데 할 말은 다 한다.
말 잘하지.
어, 예.
알겠습니다. 앞으로도 자전거 재밌게 같이 타요.
같이 타요.
네.
아니 근데 왜, 왜 에몬다 뭐 찍을 게 있어요?
나 성덕이야 성덕.
R5 R5나 좀 길게 찍어주지 왜 이렇게 에몬다 찍을 에몬다 찍을 게 없지 않아?
아니, 나 처음이라서 나도.
왜 이렇게 왜 이렇게 길게 해?
오늘 자전거 타러 나왔는데 되게 신상 자전거를 가지고 나오신 분이 계셔가지고 아, 33살의 디자이너가 타는 서벨로 R5입니다.
33살입니다.